네, 브라이언입니다. 기초의문문 제12강 의문사 의문문 집중 코스. 네, 기초과정 들어갑니다. 초급과정. 자, how에 대해서 이 시간인데, how는 두 가지로 사용되는데 방법으로 사용될 때도 있고 상태로도 쓸 수 있어요. 우리말로 얘기하면 나 그거 했어. 그럼 또 그거 어떻게 할 수 있었니? 그거 어떻게 했니? 방법을 묻는 거죠. 또 사람에게 물어봐서 어머니 요즘 어떠시니? 그럴 때는 어머니의 그 건강 상태. 그래서 이렇게 상태를 물을 때 how, 방법을 물었을 때 그걸 어떤 방법으로 했니? 그랬을 때 how, 그렇게 해서 두 가지로 씁니다. 그래서 주로 비동사하고 관계 있을 땐 주로 how로 가고 일반 동사랑 관계 있을 땐 주로 how로 가는데 방법으로 쓰일 땐 일반 동사. 그 다음에 상태로 쓰일 때는 비동사로 주로 많이 사용됩니다. 자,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브라이언은 오늘 좋습니다. 그럼 Brian is good today. 좋습니까? 그러면 Is Brian good today? 물어보죠. 근데 good인지 bad인지 모를 때, 그럴 때 how가 앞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How is Brian today? 그럼 끝이에요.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게. 그 의문사 의문문이라는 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따로 의문사 의문문을 외워서 쓰려고 그러지 말고 기초 의문문, 즉 비동사 의문문, 일반 동사 의문문에 또 조동사 의문문, 또 조비동사 의문문에 이 의문사들이 한 수십 개가 이렇게 달려갖고 수많은 말을 만들어내는 거니까 쉽게 쓰시라 이거죠. 그죠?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브라이언은 오늘 좋습니다. 좋습니까? 브라이언은 오늘 어떻습니까? 그는 좋습니다. Brian is good today. Is Brian good today? How is Brian today? Brian is good today. 넘어갑니다. 메리는 오늘 아픕니다. 메리는 오늘 아픕니다. 그럼 상태죠? 그러니까 비동사 나와야지. 주어 be. Mary is sick today. 아픕니까? 그러면 is가 앞으로 나와서 Is Mary sick today? 근데 sick인지 bad인지 안 아픈지 모르면 어떻게 돼요? How is Mary today? How가 앞으로 나오면 되는 거야. 그냥 의문문에다가 How is Mary today? 그리고 끝을 살짝 내려요. 메리는 오늘 아픕니다. 그럼 Mary is sick today. 근데 메리를 she로 받아도 되죠. 자꾸 메리 메리 할 필요 없이 대화 도중에 그냥 she 하면 알아듣잖아요. 상대방이 She is sick today. 그죠? 그 다음 메리는 어저께 피곤했습니다. 그래서 Mary was tired yesterday. Tired 형용사예요. 피곤하게 된. Mary was tired yesterday. 과거기 때문에 was가 나왔어요. 그럼 의문문. 어제 피곤했었습니까? Was Mary tired yesterday? 모르면 how가 나가죠. 상태니까. How was Mary yesterday? 그럼 대답할 때는 she로 받아서 she was tired yesterday. 여기서 yesterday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하다고요? Was. Mary was. Was Mary? How was Mary? She was. 그죠? 그렇게 고기가 중요한 거예요. 주어하고 비동사가 바뀌고 그 바뀐 자리에다가 how라는 걸 넣으면 어땠냐 이렇게 상태를 묻는 거예요. 그 다음 4번. 오늘 날씨 좋습니다. The weather is good today 해도 되고 It's good today 해도 돼요. It's the weather를 받는다 그랬죠. 우리가 비인칭 주어 it 배웠죠. 몇 번 강의 전인지 확실히 모르겠어. 근데 it을 배웠어요. 예, 날씨의 가주어 it. 그래서 it's good today 그러면 날씨 얘기하는 거예요. It's good today. The weather is good이라고 그래도 돼. The weather is good today. 바꾸면 Is the weather good today? 오늘 날씨 좋으니? 캘리포니아에 한국에 전화할 때 많이 쓰죠. 그럼 모르겠으면 How is the weather today in Korea? 한국의 오늘 날씨 어떠니? It's good. 오늘 날씨 좋아요. 그럴 때 여기 it이 바로 날씨를 뜻해요. The weather를 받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나의 어머니는 건강하십니다. My mother is healthy. Health가 아니라 healthy. THY 형용사요. 어머니는 건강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비동사 앞에 나온 거예요. 상태동사. 질문할 때 Is your mother healthy? 어머니는 건강하시니? 할 때 is가 앞으로 나와요. Is she? She is가 is she로 바뀌니까. 근데 건강한 상태를 모르니까 뭐예요? 상태를 모르니까 how. 어머니의 건강. How is your mother? 어머니 건강 어떠시니? She's healthy 또는 she's good 또는 she's not good. 그죠? 그 다음에 그 남자는 핸섬합니다. He is handsome. handsome도 형용사예요. handsome한. 뒤집으면 is he handsome? handsome한지 모르면 어떠냐? How is he? Oh, he's handsome. 됐죠? 7번. 브라이언의 차는 새 겁니까? 브라이언의 차, 브라이언은 차가 아니라 이거 틀렸어요. 브라이언의 차. 브라이언의 차는 새 겁니까? 새 겁니다. 그러면 누구누구의 차 그러면 Brian's car, Brian's car. 여기 S부터 apostrophe S라 그래요. 브라이언의 차.
그럼 브라이언의 차는 새 거다. 새로운 새 거인 그런 이제 상태이다. New가 형용사니까 is가 들어가. Brian's car new 그러면 안 되고 Brian's car is new. 그럼 뒤집으면 의문문 Is Brian's car new? Is Brian's car new? 모르니까 new인지 old인지 그러니까 How is Brian's car? Oh, it's new. It Brian's car를 하나로 받았죠. 그래서 it으로 받아서 그것은 새 거다. 그런 얘기죠. 자, 이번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아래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좋은 강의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13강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